반값 택배 두 개랑 얘는 택배. 이거 먼저. 진짜 일주일 기다렸어, 일주일. 아! 아, 잠만. 아, 잠깐만, 개박. 아니, 하자 없다고. 아, 진짜 열받네. 하자를 볼 줄 모르는 건가? 아, 진짜 짜증나네. 여기 이렇게 완전 눌림. 아, 이거 문의해야겠다. 진짜 짜증나네. 이거 전체 환불 받아야겠어. 안 되겠어. 아, 완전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근데 여기 괜찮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 깜짝이야. 덤이다. 아이씨, 뭐냐 이거. 아, 잠만. 아, 미친, 이거 너무 이쁜데? 아, 진짜 너무 이쁜데? 씨. 헐. 아, 귀여워. 아, 미친. 자, 미친. <clears throat> 미쳤다. 아, 진짜. 어? 아, 뒤에 뭐가 묻었는데? 아, 이것도 약간 문의를 해야 되나? 뒤에 너무 이렇게. 일단. 아, 진짜 너무 예뻐. 미쳤나봐, 진짜.
마지막. 음. 이게 yearbook을 넣으면은 아주 이쁘다는 어머 소식을. 아씨. 음. 생각보다 많이 흐물거리네. 이게 yearbook을 헐 미친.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미쳤다. 그래서 원래 아니 이 자리에 넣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일단 넣어놓을게요. 이건 문의를 해야겠어. 이렇게 저의 미쳤다 진짜로. 에바잖아. 에바잖아. 아, 귀여워. 아, 진짜 마크 포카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진짜 레알 드디어 왔어. 드디어 십 일 만에 온 반값 택배랑 이거 준등기. 이거 먼저 깔게요. 엥? 엥? 템포카를 넣어주셨네? 어, 나 이, 이 종이 없는데. 아, 이 앨범이. 이거 그냥 넣어놓으신 거구나. 음. 디파처다 이거. 대박, 하자도 없는 것 같은데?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예쁘다. 귀여워. 이걸 산 건 아니고. <laughs> 귀여워. 제가 산 건 여기 있어요. 뭐냐고요? 진짜 각오하세요. 미친. 미친 미친. 잠깐만. 아니 잠만. 하, 진짜 없는 것 같죠? 근데 제가 보기엔 없는데. 아 근데 여기 살짝, 근데 쇼포카 자체가 약간 좀 그런 것 같긴 해. 아 미친, 겁나 귀여운데? 아 진짜 오버잖아. Hope you like it. 많이 사랑해줘요. 아니 잠만. 진짜 이거 오버잖아. 이거 진짜 아니지? 진짜? 이건 당장 찍어서 언니한테 보내야 돼. <laughs> 아 진짜 오바. 진짜 겁나 귀여워. 아 진짜 이거 좀 아니지 않나? 이거 진짜 오바 아닙니까? 다음. 이것도 비싼데. 이게 뭐냐고요? 보이세요? <laughs> 아 탐로도 왜 이렇게 더러워 씨. 구출. 구출해주고 일단 이거 버려야 돼 얘는. 아 근데 이거 슬리브는 깨끗한 거네. 아 잠만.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진짜 미쳐. 아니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아니 이럴 수 있나? 진짜 사람이 이럴 수 있나? 아니 진짜 사람이 이럴 수 있습니까? 진짜로? 이거 진짜 오바잖아. 하, 진짜 이거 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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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진짜 여러분 솔직히 진짜 귀엽죠? 이런데 어떻게 마크포카를 안 사실 수 있죠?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일단 이거 잠만 치워주고 이거를 빼고를 뜯으려고 참았어요. 두 개만 꺼낼게요. 이거를 슈호가 여기거든요. 이거를 빼고 레귤러를 아직 안 모아서 빼주고 이거를 그냥 빼주고 이렇게 앞에 놓고 여기다가 새 거에다가 슈호를 아 미친 미친 진짜 미친 아 짜증나. 자 이렇게 한 군데 완성됐고 그리고 여기 뒤에 그래서 얘를 하나 더 살까 유니버스를 하나 더 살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빼고 이렇게. 아니 잠시만. 아, 돌았, 돌았나봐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거 오버 아닙니까? 아 진짜 예쁜데 미쳤다. 어, 얘는 얘도 얘는 여기다가 다시 넣어서. 그래서 사실 어 이거 있죠? 이 스티커 이거를 하나 더 사서 여기다 넣고 이거를 여기다 넣을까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근데 지금 당장은 이 뒤에다 넣어줄게요. 아 진짜 미쳤다. 개이뻐. 이거 너무 감사해요. 지금 준등기 네 개 살게요.
아, 이거 귀여워. 아씨. <clears throat> 아. 자. 짜잔. 아, 이거 이름이 뭐였지? 아, 페이보릿. 아, 메시마, 메시마. 어, 이거 좀 큰 거 같은데? 어, 좀 딱 맞는다. 아씨, 잠만. 아, 아, 여기 하자 있네. 얼굴 아니니까. 귀여워. 아씨, 아씨. 어, 그냥 빼야겠다. 여기, 여기 살짝. 아, 근데 보니까 조금, 아, 이쪽이 좀 심하긴 하네. 근데 얼굴이 없어가지고. 드디어. 짠. 음. 뭐야, 귀여워. 아, 근데 위에 살짝 또 있네. 이것도 좀 싸게 받아가지고. 아, 잠깐만, 너무 이쁜데 이거? 아씨. Punch your stress away. 아, 잠깐만. 아, 아씨, 귀여워. 아, 귀여워. 마지막.
이거구나. 컴포, 보충 컴포. 짠. 아, 진. 예쁘다. 음. 짠. 아, 이거 바꿔놔야겠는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넣어주고. 아, 재현이 거를 일단 여기 놔야겠다. 어. 이 페이보릿 완전 애매하네. 그냥 여기다 놔야겠다. 아씨, 아씨, 완전 귀여워. 아, 얘를 하나 빼줘야겠네. 한치 어디야? 여기잖아. 음. 이렇게 되면 씨 이거 빨랑 세컨 모아야겠다. 어. 편집할 때 너무 아, 손목이 아파가지고. 왜 이렇게 안 뜯어지냐? 오, 오, 우와, 완전 얇은데? 대박. 이게 뭔가 타자감이 별로라고 눌리는 그게.
이거를 연결 방법이 있을 텐데. 어, 이거 겁나 조그매. 대박. 건전지를 어떻게 넣어? 아, 마이너스, 플러스, 어디가 플러스? 방금 여기 마이너스. 아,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음, 전원. 전원 어딨어? 아, 이거다. 오, 이렇게 불이 들어오구나. 에프엔씨, 에프엔씨. 여기, 어, 깜빡깜빡. 여기에 설정. 이거 편집 중인 건데. 음. 오! 오, 됐어. 근데 영어 대문자. 시프트 누르고 대문자. 오, 완전 좋아. 좋은데? 이거 만 얼마밖에 안 하는데 완전 괜찮네. 순등기 하나가 와서 뜯을게요. <laughs> 빨리 뜯어. 에? 초콜릿이 넣어주셨네. 음, 탑로더치 넣어주셨구나. 드디어 luggage 마크가 왔어요. 오, top loader 완전 깨끗해. 제가 지금 쿠키를 <laughs> 준등기 보내고 쿠키를 사거든요. 아무튼 참. 이게 근데 이 포카 자체가 원래 약간 고르지 못한 것 같아. 아, 미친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재현이가 턱뜬 재현이 있는데, 이거 감사합니다. 턱뜬 재현이 있는데, 어, 사실 원래 정우를 보내면은 이거 있죠? 어딨어? 이거 두 개 보내면은 <laughs> 재현이를 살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딱 너무 두 장이어서 재현이가 시세가 조금 내려가긴 했는데 제가 진짜 마크 앨범 모으느라 재현이 살 돈이 없는 거야. 그리고 이거 너무, 아니 근데 너무 너무 그 주얼 앨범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차라리 턱뜬 재현이 더 이쁘긴 한데 이거보다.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거 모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여기 자리에 마크 드디어 모았다. 와, 씨, luggage. 짠. 아, 뭐야, 귀여워. 귀여워. 아씨. 아, 너무 귀여워. 아, 짜증나. 그래서 재현이를 그냥 여기다 넣어줄게요. <laughs> 재현이 여기다 넣어줄게요. 어차피 여기 자리가 없어서.
사실 여기 딱 넣어주면 이쁜데 재현이 거까지, 그죠? 모아야겠네. <laughs> 이건 언제 살지 모르겠지만 일단 냅둘게요. 그리고 제가 얘기하려던, 아 맞아, 제가 여기다 적어놨거든요, 배송 올 거. 그래서 지금 이 luggage가 luggage 체크하고 지금 이 두 개 남았어요. 세컨 어제 시켰고 디아이콘 마크 분철은 제가 진짜 운 좋게 받아가지고 인친분이 주신다고 해서, 아니 진짜 풀미총 왜 이렇게 많아? 아 나 진짜 짜증나가지고 제가 그때 분철 안 탔었어요. 왜냐면은 그때 엠디가 엄청 막 쏟아졌을 때라서 제가 분철을 따로 안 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딱히 너무 오래전 거라서 안 받으려고 했는데 어, 그 후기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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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마크 재현이 자리가 또 심지어 따로 구해야 되잖아, 마크 재현이는. 아 그래가지고 아 그냥 어차피 마크 재현이는 진짜 이제 비앨범 모으지 말까? <laughs> 순간 스쳐 지나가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제가 오 퍼센트 살라 했어요. 오 퍼센트 그 뭐야 어, 살라 했는데 제가 이제 월요일날에는 원래 못 나가고 그게 금 토요일인가 아, 토요일 오전인가 풀렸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토요일은 아예 시간이 안 되고 월요일도 시간이 안 돼서 화요일에 어제 원래 사라고 했 어제가 아닌 아 뭐 화요일에 살라고 했는데 일요일쯤 품절이었어요, 오프가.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게 되어서 이제 마크만 원래 사실 분철을 구하려다가 구하려던 찰나에 제가 운 좋게 만난 인친분이 있는데 그분은 이제 정 재현이 재현이 좋아하셔가지고 재현이 말고 마크만 원하시는 거면은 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완전 운 좋게 진짜 싸게 양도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거는 근데 반택이어서 좀 걸리고 무튼 이렇게. 아니 그리고 제가 진짜 당황스러운 게 <laughs> 저의 이 게시물이 지금 보이세요? 이게 갑자기 외국인들이 엄, 엄청 좋아요를 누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까지 제가 이게 올린 지 꽤 됐거든요? 지금 고, 올린 지 꽤 됐는데도 지금 계속 이 알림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지금 당황스러워요. <laughs> 이것도 지금 엄청난 수를 진짜 이게 자랑은 아니고 알람이 너무 많이 와서 이거 알람 끄는 법을 <laughs> 물어볼까 하다가 제가 어차피 받을 알림도 있기 때문에 그냥 놓을게요. <laughs> 겁나 웃기죠? 제가 이 딱 맞춰야 살 것도 올 보고 지금 이제 저희 드보를 위해 나온 아이들입니다. 이 펀치 두 개는 세컨가 오면은 체크해줄 거예요. 자, 말이 길어졌다. 자, 이렇게 이로써 네오시티 아니 유니버스 마크는 졸업을 했다. 저는 이제 이 쿠키를 먹을 거예요. 안녕. 미친. 씨.
아, 영역. 아, 뭐야. 음. 미친. 이거 미친. 이거 개고반데? 아씨. 아, 이거 개 이쁜데 진짜. 인증샷. 아니, 네 개 수량인 게 말이 되냐고. 나 진짜로다가. 아, 근데 진짜 이쁜데? 미친. 이거 사진 보자마자 안 가질 수가 없었어. 오늘 안에 무조건 가져야 돼. 이건 뭐야? 이건 예쁘긴 하네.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다 구하고, 아씨 어디 갔어? 언니 구해주고, 이거는 보낼 거야. 아니 진짜 시세 무슨 일이야 진짜. 오바던데 시세. 진짜 귀엽다 이거 근데. 이렇게 다 교하고 이거 남은 거 이렇게 하고, 뭐 어떡해야 되지? 어, 이거는 그냥 이거 다 써가지고 이거 샀고, 응. 응. 아, 귀여워.